안녕하십니까. 전주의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형원입니다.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19만 킬로 탄 이 싼타페 EVGT 엔진을 얹은 2009년식 MLX 프리미어 차량에 대한 문의는 많이 왔었는데요. 그 금액 680만 원이라고 하는 금액을 들으시면 다들 그냥 전화를 끊으시는데 왜 그런가를 모르겠어요. 이제 앞타이어가 이렇게 트레드 라인에 앞타이어가 조금 안 좋아서 그때 영상으로는 앞뒤 바퀴 바꾸겠다 그랬는데 마침 거래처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앞타이어 두 개 트레드 좋은 것이 나와서 바꿔 끼러 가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스타렉스 11인승 2011년식 차량을 출고를 했습니다. 그래도 매일 한 대 내지 두 대 정도는 출고를 꾸준히 하고 있기는 하지만 전반적으로 지금 코로나 경기에 이쪽 중고차 시장도 상당히 큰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상당수의 딜러들이 매우 힘들게 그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다행스럽게 그래도 꾸준히 뭔가 매일 소기의 성과를 낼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다행스럽게 생각하고요. 또 모든 분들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가격을 공개를 안 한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뭐 그만한 여러 가지 사정이 있습니다. 있는데요. 이제 이 차는 두 번째 영상을 올렸는데도 사실 그 전화는 되게 많이 받았어요. 전화는 무척 많이 받았는데 문자하고 전화하고 문자가 좀 더 훨씬 비중이 많았던 것 같고요. 네, 차값이 얼마입니까? 그러면 680만 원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근데 네 알겠습니다. 뭐 네 감사합니다. 아니면 이제 대답이 없는 정도더라고요. 사실 조금 그 제 생각에 그 680만 원이라는 돈이 그 2009년식 EVGT 엔진을 얹은 차거든요. 근데 이제 2009년도에 모델이 갈립니다. 그때 그냥 VGT 엔진하고 R 엔진을 얹은 EVGT 엔진 얹은 차량하고 차량이 갈려요. 그래서 그때부터 싼타페 더 스타일이 됐고 그전 차량은 싼타페 CM이죠, 그냥. 근데 이제 싼타페 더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2.0 R 엔진을 얹었습니다. 그리고 R 엔진의 가장 큰 특성 중에 하나는 타이밍 벨트 방식이 아니고 타이밍 체인 방식이 되겠죠. 그래서 사실 EVGT 엔진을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금 조기 폐차 시즌이 돌아와서 조기 폐차를 시행하고 있는 곳도 있어요. 여기 김제 같은 데는 하고 있는데 아직 뭐 전주 익산 같은 경우에는 본격적으로 시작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런 시즌이 돌아오면 아마 이 차는 금방 주인을 찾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제가 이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세 번째 영상을 올리기 때문에 680만 원이라는 차량 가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엔카나 K카 뭐 그 외에 뭐 보배드림이나 이런 데서 2009년식의 EVGT 엔진을 얹은 MLX 프리미엄, 그러니까 스타트 버튼이 있고 메모리 시트와 썬루프 들이 들어있는 그런 그 차량을 이만한 금액대에 쉽게 볼 수 있는지 비교해 보십시오.
약 500m 전방에 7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냥 심적으로 생각을 하시고 중고차 뭐 11년 됐으니까 뭐 얼마나 하겠어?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전화가 이루어져 가지고 네, 680만 원입니다. 그러면 아이고 그렇군요. 그래요. 그럼 어느 정도 예상하셨는데요? 네. 나는 한 300, 400, 한 500 주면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고. 네, 그러면서 엔카나 이런 데 보면 이보다 더 키로수 짧은 차도 400만 원에도 나오고 연식이 더 좋은데 네, 500만 원에도 나온다고, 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네, 그렇게 나옵니다. 네, 단지 허위 매물이라는 거죠. 그래서 보편적인 시세 그리고 보편적인 금액대에 있는 차들을 컨택하셔가지고 뭔가 이제 서로 의견을 조율하셔서 최종적인 결정을 내셔야지. 제가 생각할 때요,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는데요. 전에 제가 자동차 블로그로 서울에서 블로그 모임들 한참 할 때 한 동생이 연락이 왔어요. 제가 그 동생을 참 좋아했었는데요. 연락이 왔어요. 뭐라고 왔냐? 형, 인천에 왔는데요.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도망갈 수도 없고 지금 난감한 상황이라고. 그리고 무섭다고. 그래서 인천에 가서 뭘 도망갈 수도 없고 뭐 그렇다고 하니까 뭐 때문에 그러냐고 그랬더니 모하비 2014년식이 280만 원에 나왔다는 거예요. 그 차를 사러 갔답니다.
말이 됩니까? 2004년식도 아니고 2014년식을 280만원에 나왔다고. 네, 그래가지고 제가 엄청 뭐라고 했습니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위반 주의하십시오.
너는 사람이 엄청 참 성실하고 진지한 사람인 줄 알았더니, 건전한 줄 알았더니 넌 굉장히 탐욕스럽구나. 제가 그렇게 말했어요. 야, 어떻게, 내가 생각할 때 물론 딜러들이 허위 매물 내놓고 싼 가격에 낚시하는 거, 그거 잘못이지. 근데 너 같은 놈이 있어서 그러는 거야. 내가 막 뭐라고 <laughs> 안 그렇습니까? 아, 물론 허위 매물 내놓는 것이 나쁜 놈들이죠. 나쁜 놈들이 맞습니다. 죽일 놈들이에요. 왜냐하면 저 돈 몇 푼 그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중고차 시장에 있는 이 선량한 성실한, 예, 그런 딜러들이 싸잡아서 욕을 먹거든요. 못된 놈들이죠. 그러나 제가 생각할 때요, 2,500만 원짜리 차가 역수입으로 들어와서 뭐 주행 테스트 한 차다, 뭐 그 차가 역수입으로 와서 뭐 이렇게 된 차다, 또는 그 차는 뭐 급매물이어 가지고 뭐 이렇게 된 차다 해서 막 2,500만 원짜리가 700만 원, 800만 원 나와 있는데, 야 그래 니들은 다 허위 매물이어도 이건 아닐 거야 하고 가는 그 심보는 뭡니까? 그게 바로 탐욕 아닙니까? 네, 그런 사람요 나중에 거기 가가지고요 눈탱이 제대로 맞고 빚 엄청 져가지고, 네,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한테 엄원짓 하고 오는 사람 태반입니다. 아는 체 하다가 그래놓고 진짜로 여기 매장에 정상적인 차 보러 와가지고요, 뭐 엔진 오일이 어쩌네 뭐가 어쩌네 막 반바퀴터리에 무슨 기스 하나만 나도 뭐 여기에 기스가 있네 저기에 문콕이 있네 막 그래요. 그래놓고 가서는 엄한 데서 엉뚱한 데서 당하고 오는 사람 많습니다. 왜 자꾸 내가 흥분을 하지? 어쨌든요. 그래서 이제 680만 원이라는 가격, 저는 결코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냥 MLX 프리미어 단순 비교를 해보셔도요, 요 차량의 가격이 이 정도 금액대면 저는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뭐 블루투스 오디오, 풀 오토 에어컨, 열선, 썬루프, 가죽 시트, 그리고 무사고, 그리고 더구나 R엔진의 타이밍 체인, 19만 4천 킬로. 더 바랄 게 뭐가 있어요. 600만원대 살 수 있는 차가 흔하지 않습니다.
싼타페 더 스타일 한번 가서 보세요. MLX 프리미엄으로, 예, 스마트 버튼이, 스마트 키 있어가지고 스타트 버튼 사용하는 것 중에 600만원대 차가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없습니다. 근데 얼마예요? 680만원입니다. 그러면 네, 왜 그럴까요? 물론 뭐 사람마다 세운 예산이 있고 이제 그 안에서 이제 궁금하시니까 전화 주신 분들 계실 거예요. 이 차는 680만 원인데요. 제가 지금 어디 가냐면 앞 타이어 두 개가 좀 안 좋고 뒷 타이어 야마가 괜찮아서, 트레드, 야마 아니고 트레드입니다. 트레드가 괜찮아서 앞바퀴를 뒤로 돌리고 뒷바퀴를 앞으로 빼겠다고 그렇게 지난번 영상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가져가면 불과 얼마 있다가 뒷바퀴는 또 교환을 해야 된다면, 그러면 이게 사람이 심리라는 게요, 차 가져가 가지고 얼마 안 돼서 막 카센터 가서 뭐 엔진오일, 미션오일 가는 것까지야 그렇지만 그런 것도 돈 들었다고 말씀하시거든요. 내가 차 가져가 가지고 돈이 얼마나 많이 든 줄 알아? 그래서 물어보면 내가 엔진오일 갈았지, 미션오일 갈았지, 타이어 두 개 바꿨지, 그거 다 소모품이잖아요. 근데 막 그렇게 말씀하세요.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아니다, 타이어를 바꿔놔야겠다. 사가지고 가서 한동안은 카센터 관리를 아예 미연에 없애버려야겠다. 네, 그런 생각으로 지금 타이어가 두 개가 나왔다 그래서 가는 길입니다. 자, 비교해 보십시오. 제가 모처럼 가격을 이야기했습니다. 2009년식 싼타페 EVGT입니다. 그냥 VGT 아니고요. EVGT MLX 프리미엄, 스타트 버튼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다 들어있는 스마트 키를 적용한 이 차량이 680만원일 때 말도 안 되게 비싼 차인가 검색해 보십시오. 그리고 차량 달려봤을 때 차량 내용 정말 반듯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구루마의 추천을 네, 차 안 보고 탁송으로 받으셔도 될 만큼의 상태라고 말씀드리면 되겠습니까? 네, 그 정도 차이니까요. 이제 타이어 제가 두 개 또 바꾸겠습니다. 타이어까지 바꿔서 그렇게 드릴 테니까요. 꼭 요 차, 예, 입양해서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도 요즘 유튜브 제 인맥들을 통해서랑 차량 꾸준히 잘 파는 딜러입니다. 예, 단지 안에서 저 김형원이라고 하면 모르는 사람이 많겠죠. 네, 김형원 하면 많이들 압니다. 물어보십시오. 장사 잘하는 딜러 이렇게 말 안 합니다. 좋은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주변에 좋은 사람이라는 이야기 듣고 삽니다. 네, 제 판단 믿어주시고, 뭐 믿어달라는 말도 자꾸 하면 사기꾼 같으니까요. 네, 충분히 설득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타이어 바꾸는 영상 잠깐 보여드리고 이 차량 마지막으로 또 무슨 차인지 모르실 분도 계시니까 잠깐만 소개해드리고 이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뒤에 한 개가 소리가 많이 날 것 같은데?
어?
소리가 많이 날 것 같은데 이거?
아, 걔도 좀 그런다.
많이 나.
네, 타이어랑 교환을 해서 <clears throat> 가는 길인데, 아, 또 월드컵 경기장을 또 들어가야 돼. 그냥 여기 어디 세워서 할 데가 없나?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네. 일단 차 이제 마지막 영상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가격들 충분히 비교해 보십시오. 예, 그냥 싼타페가 다 똑같은 싼타페 아니거든요. 뭐 MLX 있고 SLX 있고 CLX 있고 또 MLX에도 뭐 럭셔리가 있고 프리미어가 있고 뭐 기본형이 있고 디럭스가 있고 막 그렇거든요. 그런 부분들 다 감안하시고, 특히 이렇게 스타트 버튼이 있느냐 없느냐도 네, 중요합니다. 네. 스마트 키도 두 개나 있죠. 그런 점들 감안하셔가지고 네, 꼭 주인이 되십시오.